어떤 상태 좋지 예쁘네요.
해방교회가 산소 정리가 지금도 거기다 평장했다니까 교회 거기다가.
지금도 뭐가 있어? 어, 어, 거기 좋아, 거기도.
근데 이제 기독교 내에서도 화장에 대해서 부정적인 말을 하는 분들도 있어.
아이,
있긴 있지. 근데 뭐,
기독교는 매장이지 화장이 아니다. 불교식이다. 그렇게 이제 얘기.
그런 걸 따져. 성경적이지도 않은데. 성경적이야? 성경이 화장하지 말라 그랬어?
성경적이야? 아니 그보단
아, 그런 거는 없어.
매장은 성경에서 많이 하지.
네, 많이.
그럼 아브라함도
그건 구약시대 때잖아요. 구약시대 때. 예?
예수님도 매장했어?
아, 신약 시대 로마 사람들이 뭐 초대교회 성도들 불태우고 그랬잖아. 화형시켰죠, 화형으로.
그때는 뭐 무덤이고 뭐가 없었잖아요.
아니 그런 나쁜 놈들이니.
아, 화형시켰으니까 무덤이 있을 수가 없지.
그럼 짐승한테 던져버리고 뭐 다 사자 그래서 죽고 다 그랬는데 무덤이 어디 있어?
죽으러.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묻는 사람, 묻는,
지금 어디 가니까 십자가가 꽝퉁 걸어놨더라고. <laughs> 그러고 이 절벽을 전부 구멍 뚫어서 거기다 관을 다 해놓고 십자가.
아, 무덤 있는 사람도 있어. 무덤도 성경에 보자. 이 요셉 같은 사람, 요셉은 자기 저 뭐야 야곱이 그랬구나.
로마 가도 그래, 이태리 가도
야곱이 그랬잖아. 자기 유고를 갖다. 그래서 출애굽을 할 때 야곱의 유고를 가지고 본국으로 갖고 갔잖아.
그래.
아, 요셉 유고를.
구약 때는 그게 철저했어.
야곱은 이제 요셉이 80일 동안 해서 본국에다 묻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요셉은 유언을 했으니까 유언하는데 400 몇 년 지나가지고 그 유고를 가지고 갔잖아.
약 700m 앞 80km 방향 2단계 단속 구간입니다.
그 출애굽 저 뭐야 여호수아 샌들 이거 아니야. 어디서 나오지? 민수기에 보면 나오잖아.
전화기 이거 거기다 거는 거 붙이는 건 어디서 샀어?
요거?
아니 전화기 예, 그거네.
요거?
어.
요것도 있고 또 다른 거 있어요. 충전되면서 바로 앉는 거. 충전까지 되면서 내비를 보면은 충전이 자동으로 돼.
붙이는 거?
되면서 내비 계속 보는 거야.
요거 어디야 저기 그 1,000원짜리 파는데 거기 뭐지 그 일본식 이름.
다이소?
다이소 가면 다 있어.
아 이거 거기서 산 거야?
다이소 가면 거기 뭐 애지가 조금 너무 적은 데 가지 말고 큰 데 가면 다 나와.
물건이 싸. 큰데 가면은
다이소.
그래?
다이소 가면 뭐 별거이 다 있어.
싸요. 물건이 많이 싸. 거기는.
물건도 싸고 근데 하여튼 없는 거 없다니까.
중국 거지 다. 중국 거지.
그쪽인가 전에 갔던 데인가 봐. 전에 갔던 여기 다 왔잖아.
거진 다 왔네. 행구동이네. 여기 행구집으로 가네.
행구동이 그 사람네 집이야.
예. 그러니까 행구, 이게 또 행구동이잖아.
여기가 집 아파트 하나 있잖아.
그러니까, 응,
여기 누가 처제가 있는 거 같아.
예, 거기,
여기.
그때 우리 가봤잖아.
여기 이쪽으로 가는 거긴 것 같아.
그때 거기 가서 우리, 응.
지난번에 대통집 거기 대통집이고 그 식당으로 가는 인도하는데 보니까.